최신 리뷰를 모아 모아 리뷰바로에서 준비했습니다. 매일 똑같은 일상, 변화를 위해 뭘 사면 좋을까요? 고민은 이제 그만. 리뷰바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 5위입니다. 오뚜기 사과식초는 대용량 1.8L으로 만족도가 높고 가격도 합리적입니다. 맛이 부드럽고 자극적이지 않아 다양한 요리에 활용 가능해 주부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 건강에도 좋고 여러 용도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4위입니다. 오뚜기 사과식초는 대용량 18L으로 매우 경제적이며 마트보다 저렴합니다. 로켓 배송으로 빠르고 안전하게 배송되어 자영업자에게 최적입니다. 다양한 요리에 유용하고 사용법도 간단해 추천합니다. 3위입니다. 브래그 애플사이다 비네거는 소화 개선과 혈당 조절에 효과적이며 자연 발효로 건강에도 좋은 제품입니다. 물에 희석해 먹으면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어 다이어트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2위입니다. 오뚜기 사과식초는 대용량 제품으로 가성비가 뛰어나며 부드러운 맛과 향 덕분에 다양한 요리에 활용하기 좋습니다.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주어 주부들에게 추천합니다. 1위입니다. 데니그리스 유기농 사과식초는 건강관리와 혈당 조절에 효과적입니다. 자연 발효로 만들어져 맛있고 탄산수와 함께 마시면 더욱 상큼해요. 가격도 합리적이고 꾸준한 섭취로 건강을 챙길 수 있습니다.